오늘은 바울과 아볼로 이런 말씀의 제목으로 사도행전 강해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함께 우리가 지도를 보게 되어지면 우리는 지난 주일에 바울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면서 고린도에서 이제 전도 사역을 잘 감당한 것들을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사도 바울이 일 년 육 개월 동안 고린도에서 기쁘게 말씀을 잘 가르친 이후에 이 차 전도 여행을 마무리하게 되어집니다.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을 마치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에베소에 남겨두고 이제 돌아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떠난 이후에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이 에베소에 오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이십사 절을 보게 되어지면 알렉산드리아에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자, 여러분, 이 아볼로는 말이죠, 당시 이집트의 수도인 알렉산드리아에서 태어났습니다. 알렉산드리아는 비씨 삼백삼십이 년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이 이집트를 점령한 다음에 자기 이름을 붙여서 건설한 도시가 알렉산드리아입니다. 특별히 알렉산더 대왕의 공적과 헬라 문화의 우수성을 기념하기 위하여 세운 대도시가 알렉산드리아였습니다. 이 도시는 입지적으로 해상과 육로가 모두 연결되어지는 곳으로서 수많은 상인이 함께 모이고 각처에 있는 뛰어난 지식인들이 함께 모여 이제 헬라 문화를 꽃피우는 그런 도시였습니다. 후에 헬라 제국이 무너지고 로마가 세계를 정복한 이후에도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는 로마 제국의 사 대 도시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알렉산드리아는 고대 사람들이 종이로 사용했던 파피루스의 생산지였습니다. 그래서 알렉산드리아에는 파피루스로 기록된 책들이 무려 오십만 권이나 소장이 되어서 그 당시에 세계 최대의 도서관이 알렉산드리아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참 이 알렉산드리아는 학문의 또 중심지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알렉산드리아에서 히브리어 구약 성경이 헬라어로 번역이 되어서 헬라어 성경이 나오게 되어진 거예요. 그 당시에 보편적으로 사람이 사용했던 헬라 언어로 구약 성경을 읽어볼 수 있는 축복이 주어진 거죠. 기원전 비씨 삼백 년경 프톨레미 이 세가 유대인 랍비요 권위 있는 성경학자 칠십 명을 동원하여 그들을 후원함으로 말미암아 성경 번역 작업이 이루어져서 그 헬라어 번역 성경을 칠십인역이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알렉산드리아 사람들은 자신들의 높은 학문적 수준에 대하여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살고 있었습니다. 우리 성경이 아볼로를 소개할 때에 유대인 아볼로 그렇게 소개하지 않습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는 유대인 그렇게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성경이 알렉산드리아라고 하는 지명을 먼저 밝히고 있는 이유는 이런 맥락이 작용이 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아볼로는 알렉산드리아의 자유롭고 수준에 있는 학문적 분위기 속에서 공부를 많이 한 아주 뛰어난 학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아볼로는 말까지도 아주 잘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하여 성경이 뭐라고 설명합니까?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볼로는 당시 최고의 문화와 학문의 도시였던 알렉산드리아에서 헬라 문화와 히브리 문화를 섭렵하고 문법과 수사학과 천문학을 익히고 언변까지 뛰어난 성경학자였으니 여러분, 성경을 가르치는 데는 완벽한 자격과 자질을 갖춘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가 얼마나 성경에 능통했는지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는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주의 도로라고 하는 말씀을, 이 단어를 주목해야 되는데요. 주의 도란 메시아가 오셔서 구원하신다는 것인데 아볼로는 구약에서 말씀하고 있는 예언되어진 메시아가 예수라고 그는 일찍이 깨닫고 그것을 열심히 전파하였습니다. 자, 이런 아볼로였지만 그의 지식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십팔 장 이십오 절을 보게 되었으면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자, 여러분, 여기 요한은 세례 요한을 가리켜 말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사람들이 메시아인 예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회개의 세례를 베푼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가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이 그 당시의 통치자였던 헤롯 왕이 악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의 잘못에 대하여 책망함으로 말미암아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그로 인하여 이제 목이 잘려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나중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며 승천하시는 복음의 완성을 보지 못한 거예요. 지금 아볼로가 구약에서 예언하고 있는 메시아 예수에 대하여 잘 알고 있지만 요한이 전한 세례까지만 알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이제 승천과 보혜사 성령께서 강림하셔서 신자의 마음 가운데 내주하시는 이런 놀라운 복음의 완성에 대해서는 아직 잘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 아볼로가 예수를 잘 알기는 했지만 그러나 온전한 복음을 알고 있는 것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아볼로의 설교를 듣고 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아볼로를 조용히 자기 집으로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 그를 잘 대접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승천, 성령 강림의 이 완전한 복음에 대하여 자세하게 가르쳐주는, 그래서 아볼로의 부족을 채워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유명한 사람이 아니고 지위가 높은 사람도 아니잖아요. 그들은 천막 만드는 기술자고 평신도였습니다. 이에 비하여 아볼로는 뛰어난 학문적 식견과 구약 성경에 능통한 그런 성경학자이면서 아주 탁월한 설교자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볼로는 자신의 부족을 인정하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의 말을 경청하면서 겸손히 잘 배우는 참 이 놀라운 그런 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복음을 정확하게 알게 되어진 아볼로는 에베소를 떠나 아가야 지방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도를 한 번 더 보게 되어지면, 자, 여러분 에베소는 말이죠, 아시아 대륙의 끝에 있게 되어지죠. 아가야는 말이죠, 에게해를 건너 그리스 남부 지방, 즉 유럽 지역에 속하게 되어지고, 이 아가야가 있는 도시가 바로 고린도인 거예요. 아볼로가 이제 고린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형제들이 아볼로에게 추천서를 써주게 되었습니다. 십팔 장 이십칠 절을 보게 되어지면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자, 여러분, 아볼로가 왜 고린도에 가고자 했을까? 성경학자들은 이런저런 연구를 통해서 이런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에베소에 왔다가 아볼로의 설교를 듣고 감동을 받아서 고린도로 초청한 것이 아니겠는가, 이런 추측을 하는 거죠. 자, 이제 고린도에 간 아볼로가 말이죠, 놀라운 사역을 감당하게 되는데요. 십팔 장 이십팔 절을 보게 되어지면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로라.
여러분, 바울이 말이죠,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간 복음을 전했지만 여전히 예수를 부인하는 수많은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바울이 고린도를 떠날 무렵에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발해서 소동을 일으킨 적도 있었습니다. 이런 분위기 가운데서 고린도에 있는 유대인 회당에서 예수가 메시아라고 증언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아볼로가 담대하게 유대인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살기가 등등하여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수많은 유대인들과 또 공개적인 토론을 통하여 그들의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확실하게 입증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자, 이 정도로 아볼로는 말이죠, 뛰어난 설교자요, 웅변가였고 또 변증가였습니다. 그뿐 아닙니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담대한 자세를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 아주 훌륭한 그런 사역자였죠. 고린도 교회가 아볼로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큰 힘을 얻고 얼마나 강성한 교회로 성장을 했겠습니까? 자, 이렇게 이제 아볼로가 사역을 잘 감당하게 되어지면서 하나님의 교회가 이렇게 힘이 있게 되어진 것은 좋았는데, 수년이 지나면서 교회 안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갈등이 일어났는데, 그것은 파벌 문제가 아주 심각하게 이제 대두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아볼로를 너무 좋아하니까 이제 파벌이 만들어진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바울이 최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나는 바울파다 그렇게 주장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나는 아볼로파다 그렇게 또 자기를 내세우게 되는 거죠. 언젠가 나중에 베드로가 말이죠, 고린도에 와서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감동을 받은 수많은 또 성도들이 나는 게바파다 그렇게 또 자기 자신을 또 내세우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교회 안에서 여러 많은 파벌로 나누어져서 서로 막 갈등하고 싸우고 다투고 그렇게 하니까 이런 꼴도 보기 싫고 저런 꼴도 보기 싫은 어떤 사람들은 나는 그리스도파다 또 이렇게 외치게 되었어요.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고 얼마나 많은 어려움이 발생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말이죠, 종종 이런 말을 합니다. 사람 보고 믿냐? 하나님 보고 믿어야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시작할 때 대체적으로 내가 의지하고 존경하고 따르는 사람을 통해서 이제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나에게 이제 많은 영향을 주어서 신앙을 가지기 시작했는데 그와 내가 어떤 오해가 있거나 갈등이 있어서 내가 상처를 받거나 관계가 위태로워지게 되어진다면 우리의 신앙도 흔들리고 우리의 신앙이 이제 참 포기되어지는 그런 어려움도 초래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되어지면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뭐라고 이야기하겠습니까? 야, 사람 보고 믿냐? 사람 보고 믿으면 안 돼. 하나님 보고 믿어야지. 이렇게 신앙의 조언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그 말이 맞는 말이죠. 자, 그러나 사람은 약하기 때문에 처음에 사람을 보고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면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그래서 초신자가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끝까지 잘 도와주고 잘 이끌어주는 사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특별히 청소년들은 말이죠, 정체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시기이다 보니까 아이돌 같은 우상 혹은 영웅 같은 이런 멋진 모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따르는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그 대상의 좋은 점을 닮아서 자기 것으로 만들기도 하고 또 자기의 정체성의 어떤 한 부분을 채워가기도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이런 맥락 때문에 좋은 믿음의 선배를 만나는 것은 참 큰 축복이고 좋은 스승과 좋은 선생을 만나는 것은 너무 귀한 일이죠. 이 시기에 아이들은 선생님을 좋아할 때, 믿음의 선배를 좋아할 때 마치 연예인을 좋아하듯이 굉장히 따르고 좋아하거든요. 막 목숨 걸고 추종하는 그런 일로 많이 발생합니다. 자, 그러니까 선생님의 믿음 좋음과 신앙 좋음과 인격의 훌륭함에 대하여 감동을 받고 그들을 닮아서 자기 삶의 그 모습을 만들어가는 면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때 선생님이 계속해서 학생이 자기만 따르게 하고 자기만 의존하게 만들어가게 되어지면 이 관계가 이제 어려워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 선생이 계속 그 학생을 정신적으로 지배하게 되어지고 이 시간이 점점 확장되어지면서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을 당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관계는 타락된 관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숙한 선생님은 학생이 자기를 좋아하고 자기를 따르는 것을 적절히 허용하면서 점진적으로 그 아이가 하나님을 보고 예수를 바라보고 그 인격과 삶이 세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고 뒷받침해주는, 그리고 더 좋은 스승을 더 많이 만날 수 있도록 또 연결시켜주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어진단 말이죠.
영적 지도자는 사람을 자기 편으로 만들고 싶은 인간의 욕망과 욕심을 부인하는, 자기를 내려놓는 연습이 끊임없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순전한 마음으로 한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더 많이 의지하는 믿음의 길로 나가도록 잘 도와주고 이끌어주는 역할이 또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 교회는 이런 좋은 영적 지도자가 참 많아서 교회가 건강하게 쭉 성장할 수 있게 되어진 것은 참 큰 축복입니다. 특별히 건강한 교회는 사조직을 만들면서 끼리끼리 모이고 교회 안에서 어떤 힘을 행사하려고 하는 것들을 매우 위험한 행동으로 보는 거예요. 모여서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모여서 힘을 과시하거나 세력을 과시하면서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교회를 움직이려고 할 때 교회는 건강하게 세워지기 어려운 거예요. 우리 목자와 목자장들이 목원들을 사랑할 때 자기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정말 진심으로 섬겨주려 하는 마음으로 돕고 희생하고 기도해주고 섬겨준 이런 우리의 전통과 흐름 때문에 우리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온 것은 큰 축복이죠. 각 부서를 담당하는 모든 지도자들이 자기 부서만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다른 부서와 협력해서 모두와 같이 하나님께 순종해 나가려고 하는 이런 노력들 때문에 우리 교회가 건강한 하나님의 교회로 성장해 온 것도 큰 축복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고린도 교회가 지도자를 향하여 인간적인 판단과 평가를 하면서 파벌을 만들고 분열을 하게 되어지니까 바울의 마음에 얼마나 큰 고통과 상심이 일어나겠습니까? 바울은 이런 파벌의 문제에 대하여 자신의 입장을 분명하게 전합니다. 고전 삼 장 오 절 이하를 보게 되었으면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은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참 얼마나 멋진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까? 바울은 자신이나 아볼로가 누가 더 뛰어난가, 누가 더 인정을 받고 있는가, 이것이 문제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따라서 자기 역할을 강조한 어, 그런 어떤 길로 가게 되어지는 것은 그것은 옳지 않다는 거죠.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사명에 따라서 우리가 사는 거지. 내가 주신 사명을 감당하면서 내 역할이 더 뛰어나 보이도록 하는 것은 그건 다 인간적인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에서 복음을 심었습니다. 아볼로가 그 복음이 더 잘 자랄 수 있도록 물을 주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누가 자라게 하시냐? 하나님이 자라게 나게 하신다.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거죠. 사람이 아무리 말씀을 잘 전한다 하고 아무리 말을 잘해서 말씀을 잘 가르친다 하더라도 믿음을 갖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믿음을 갖게 하시고 믿음을 선물로 주시고 믿음이 성장하도록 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하게 할 수가 있다고 방향을 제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바울이 더 잘났냐, 아볼로가 더 잘났냐 하는 비교와 평가는 아무 가치가 없고 아무 의미가 없다. 그렇게 정확하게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이 얼마나 분명한 방향이고 얼마나 참 우리 마음에 시원함을 주는지요. 고전 삼 장 십 절 이하를 보게 되어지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모든 건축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제 기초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교회의 기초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터로 삼지 않고 만약 교회가 세워진다면 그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사도적 권위를 허락하셔서 이제 하나님이 바울을 통하여 교회의 터를 닦게 하셨습니다. 바로 그 터가 예수란 말이죠. 예수님만이 유일한 교회의 주인이시고 교회의 진정한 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터로 삼지 않고서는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질 수 있겠어요? 교회의 본질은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기초로 하여 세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예수만 자랑해야 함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지만 바울은 아볼로의 사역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있어서 나중에 아볼로의 도움을 많이 요청하기도 합니다. 고전 십육 장 십이 절을 보게 되었으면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바울은 아볼로에게 고린도 교회 사역을 도와주라고 많이 요청하고 또 많이 제안을 했는데 나중에는 아볼로가 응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말이죠, 아볼로를 너무 좋아하고 추종하는데 왜 아볼로가 고린도 교회에 더 이상 가지 않으려고 했을까요? 아볼로는 자신 때문에 교회가 분열되어지는 것을 염려하여 고린도 교회에 더 이상 가지 아니한 것으로 그렇게 우리는 이해되어집니다. 아볼로는 오직 복음을 위하여 헌신된 사역자였기 때문에 자신의 인기가 높아지는 것 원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이 나타나고 예수가 나타나시기를 원했던 거예요. 바울과 아볼로는 서로 시기하거나 서로 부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위한 동역자로서 복음을 위해 헌신한 위대한 사역자로서 그들은 자신의 몫을 참 아름답게 감당해냈습니다. 이와 같이 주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헌신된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 때문에 온 세상에 선교사가 파송되어지고 복음이 전파되어져서 사실 참 우리가 이렇게 예수 믿게 되어진 거, 여러분 세계 교회와 한국 교회가 열심히 선교사를 보내고 복음을 전파한 그 역할로 지금 이 땅에 복음이 많이 확장되어진 것은 얼마나 참 큰 축복입니까? 여기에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자랑이 있습니다. 어떤 원로 목사님의 고백인데요. 이분이 말이죠, 은퇴를 하시면서 이제 후임 목사님을 세우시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어, 그 과정을 지나면서 자기 마음에 이런 생각이 지나가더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너무나 많은 수고를 하면서 교회를 키워왔는데 저 젊은 후임 목사는 아무 수고도 없이 교회를 날로 먹는구나. <laughs> 고생을 더 많이 해봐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이제 마음 가운데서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편으로 속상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내가 왜 일어나 하면서 죄책감도 자기 마음 가운데 일어나더라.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그 분의 이야기를 듣는데 깜짝 놀라게 됩니다. 아, 정말 이분이 자기 마음을 다 보여주고 있구나. 정말 진실한 목사님이구나. 이렇게 제가 이해가 되어졌어요. 제가 그분을 잘 위로하고 또 그분이 마음이 잘 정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같이 대화하면서 그 마음의 위로와 회복을 위해서 많은 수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분과 대화가 잘 마치고 돌아오면서 제 마음을 살펴보게 되었어요. 저도 그 길을 갖고 있으니까 내 마음은 어떨까 하고 제 마음을 살펴보게 되었어요. 그때 제 마음 가운데 훅 하고 지나가는 한 문장이 있었습니다. 나야말로 날로 먹은 인생이지. 이런 말이 훅 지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죄인된 나를 구원하셔서 목사로 불러주시고 또 필요한 목회적 은사와 능력들을 너무나 많이 주셔서 또 사람을 돕는 지혜와 재능들, 지식들을 또 너무나 많이 주시고 따뜻한 마음까지 너무나 많이 주셔서 내가 참 행복하게 교회를 잘 섬기고 여기까지 참 은혜 가운데 성장하게 하셨지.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내 잔이 너무 넘치는데 내가 무엇이 더 아쉬운 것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이렇게 쑥 지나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참 나야말로 날로 먹은 인생이지. 이런 생각이 다 지나가는 거예요. 얼마나 참 성령으로 말미암아 제 마음에 얼마나 감동이 있는지 참 울컥하는 마음을 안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쭉 제가 이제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저와 우리 김영삼 목사님의 관계를 생각하게 되었어요. 제가 볼 때 우리 김영삼 목사님도 참 겸손한 목사님이어서 자신을 높이는 데 별로 관심이 있는 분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제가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사람을 좀 볼 줄 알거든요. <laughs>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헌신하는 귀한 목회자를 우리 교회로 보내셨으니 참 우리 한밀교회가 복이 많은 교회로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만 우리 성도님들이 저나 김 목사님을 대할 때 인간적 기준이나 평가를 가지고 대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이제 호불호가 있어서 어, 누구를 더 좋아하고 누구를 덜 좋아할 수 있어요. 그거야 어쩌겠습니까? 그렇다 할지라도 대놓고 비교하거나 또 대놓고 서로 판단하는 이런 일들이 없어야 인격적인 관계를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고, 또 그래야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우리의 중심이 더 진실하게 잘 전달되어져서 하나님의 교회가 더 아름답게 세워지게 되거든요.
이제 삼월 중순에 분립 개척 지원 성도를 모집할 터인데 내가 좋아하는 지도자를 따라가겠다, 혹은 나는 편하게 신앙생활을 하겠다, 이런 기준을 가지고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내가 어디에서 헌신하기를 원하시는가, 주님의 부르심에 따라 선택하고 순종하는 이런 자세가 있어야 성숙한 성도, 하나님이 축복하는 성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인간적인 관계를 뛰어넘어서 복음으로 부르시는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야 그 교회가 공적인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거지. 사적인 사심을 품고 교회를 세워나갈 때 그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가 될 수가 있겠어요? 우리 교회가 예수만 바라보고 우리 교회가 예수님만이 우리의 전부 다라고 그분을 주목하고 예수를 향하여 머리를 숙이는 이런 충성이 있을 때 하나님의 교회로서 우리가 더 순결하게 빛나고 이 땅뿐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로 크게 사역하게 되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도자를 향하여 비교하거나 판단하거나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만 자랑하고 예수만 높이고 예수만 전하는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며 형통한 길로 인도하시는 은혜가 우리 성도와 우리 교회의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한 교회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참으로 우리 교회가 이 시대에 영혼을 살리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교회로 순결히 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 거룩한 소망을 품고 오늘도 힘있게 살아가는 아름다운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